어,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어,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 표현. 가수는 잭슨 브라운이고요곡명은 The Dreamer란 곡입니다. 어, 1번부터 11번까지 11개 노래말 준비했고요한 어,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o. 1. Just a child. When she closed the border. 아, 단지 꼬마했을 때 그녀는 국경을 건넜습니다. No. 2. To reunite with a father who had travel l h o s to support her. So many years before. 아주 오래전에 그녀를 부양하기 위해 북쪽으로 여행을 떠났던 아버지와 성봉하기 위해서. Number three. She left half o family f behind her. 그녀는 가족의 절반을 뒤로 남겨둔 채 떠났습니다. Number four. And with a cross a f p i x to remind her. 그녀를 기억나게 해줄 십자가를 지니고서. Number five. She f l a s e d her future to this land and does the best that she can do. 그녀는 이 땅에 그녀의 미래를 다짐했고, 그녀가 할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Number 6. Where do the dreams go? Born of peace and illusion. 신념과 환상에서 태어난 꿈들은 어디로 가버렸나요? Number 7. Where? There is no load or footprint. 아, 길도 없고 발자국도 없는 곳에서 8. My desires that whisper to the heart. 아, 나의 바람만이 내마음속에 숲속입니다. 9. Eagles fly on columns of the wind. Fish swim the columns of the sea. 아, 독수리들이 아, 두, 아, 기둥 모양의 바람으로 날아갑니다. 물고기 떼들이 해류를 헤치며 헤엄쳐갑니다. Number 10. People close oceans and desert and rivers. 사람들이 바다와 사막과 강들을 가로질러 갑니다. Number 11. Caring nothing more than the dream of what life could be. 단지 삶이 무엇을 가져다 줄 것에 대한 꿈만을 진채로. 어, 이런 내용을 가진 노래입니다. 어, 그리고 몇번 살펴보면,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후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관계사는 뒤에서 앞에 선행사 죽히면 되죠. 자, 그리고 투보정사가두번 나오는데요. 자, 둘다 목적입니다. 아버지와 상봉하기 위해서, 자, 딸을 부양하기 위해서, 자, 폭죽으로 여행한 아버지. 그리고 4번 하나 더 보면, 마찬가지 투보정사가 앞에 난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녀를 기억나게 해줄 십자가상. 1번부터 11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저몇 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 어, a m e r i c 을 꿈꾸면서 남미에서 미국으로 떠나가는, 이머그런트, 이민자를 노래한, 노래한 곡입니다. 굉장히 좋은 곡입니다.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